이천이십삼 년 구월 삼 일 구월의 첫 번째 주일 여러분과 함께 예배 드리는 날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성전을 찾는 사람들이거나 성전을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 말씀 우물 그 안 시편 사십사 편 십칠 절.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. 인생에는 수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. 특별히 억울한 일들과 조롱당하는 일과 모욕당하는 일, 생각지 못한 고통의 시간이 찾아옵니다. 그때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택할 것 있다면 이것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을 찾아내어 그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. 아니, 그분을 기억하면서 그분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분만이 우리의 소망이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삶의 열쇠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하나님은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그 모든 고통과 모욕의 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과 저의 선택은 하나입니다. 다른 것을 기대하지 마시고 하나님 그분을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주를 위하여 화이팅!